MA car reviews. 2026년 자동차 산업은 혁신과 기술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바로 2026 미쓰비시 모터룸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미래 도시와 환경, 그리고 인간의 라이프 스타일을 재정의하는 상징적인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디자인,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사용자 경험까지 깊이 있게 다루며 이 차량이 가진 특별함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혁신적인 외관 디자인. 2026 미쓰비시 모터룸은 도시 속 미래 공간을 모토로 설계되었습니다. 유려한 곡선과 직선이 교차하는 바디라인은 공기역학적 효율을 극대화하면서도 세련된 미학을 구현합니다. 전면부에는 미쓰비시 특유의 다이내믹 쉴드 그릴이 미래지향적으로 재해석되어 적용되었고, 초슬림 LED 라이트가 낮과 밤 모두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차체는 초경량 알루미늄 합금과 재활용 복합 소재를 활용해 친환경적이면서도 견고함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넓고 지능적인 실내 공간, 모터룸이라는 이름처럼 이 차량의 진가는 내부에서 드러납니다. 실내는 탑승객 모두를 위한 스마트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자율주행과 수동주행 두 가지 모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은 180도 회전이 가능하여 자율주행 모드에서는 거실처럼 변형할 수 있고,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차량 전체를 하나의 인터랙티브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천연 대나무, 재활용 가죽, 친환경 직물 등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소재가 적용되어 미래적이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파워트레인과 성능. 2026 미쓰비시 모터룸은 순수 전기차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듀얼 모터 시스템을 통해 최고 출력 500마력에 달하는 힘을 발휘하며 0에서 시속 100km 가속 시간은 단 3.8초에 불과합니다. 배터리는 차세대 고체 전지 기술을 적용하여 한 번 충전으로 850km 이상 주행할 수 있고 초급속 충전 시 15분 만에 80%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는 장거리 주행과 일상적 사용 모두에 있어 탁월한 실용성을 보여줍니다. 자율주행과 AI 시스템. 모터룸은 6세대 자율주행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레벨 5에 가까운 자율주행 기능은 도심, 고속도로, 악천후 등 다양한 상황에서도 안전하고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합니다. AI 기반 학습 알고리즘은 교통 패턴을 예측하고 탑승자의 주행 습관까지 반영해 개인 맞춤형 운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차량 간 통신 VEV과 인프라와의 통신 VEI를 지원하여 스마트시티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술과 보안. 미쓰비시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두었습니다. 차량에는 360도 라이다 센서, 고해상도 카메라, 열감지 레이더가 탑재되어 사각지대 없는 안전을 보장합니다. 충돌 회피, 긴급 자동 제동, 예측형 안전벨트 시스템 등이 적용되어 있으며 사이버 보안까지 강화해 해킹 위험으로부터 차량과 데이터를 보호합니다. 사용자 경험과 연결성. 모터룸은 단순히 운송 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모바일 라이프 플랫폼으로 기능합니다. 실내 디스플레이는 AR과 VR을 결합하여 엔터테인먼트와 업무를 동시에 지원하며 음성 명령과 제스처 인식으로 직관적 조작이 가능합니다. 클라우드 기반의 개인화 시스템은 음악, 조명, 온도, 시트 포지션까지 자동으로 최적화해 줍니다. 탑승자는 차량 안에서 일하거나 휴식하며 이동 중에도 집과 직장, 도시 인프라와 끊김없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친환경적 가치와 사회적 의미. 2026 미쓰비시 모터룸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해답 중 하나입니다. 배출가스 제로, 재활용 소재 활용, 에너지 효율 극대화를 통해 친환경 모빌리티의 기준을 새롭게 설정했습니다. 또한 대규모 공유 모빌리티 네트워크와 연계되어 개인 소유뿐 아니라 공유 차량으로도 활용 가능해 교통 체증 완화와 도시 환경 개선에 기여합니다. 결론. 2026 미쓰비시 모터룸은 기술, 디자인, 친환경성, 사용자 경험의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는 혁신적인 모델입니다. 단순히 한 대의 자동차가 아니라 도시와 사람, 환경을 하나로 연결하는 미래 모빌리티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자동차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모터룸은 그 해답을 제시합니다. MA car reviews.